책을 아주 많이 좋아한 여우 아저씨는 책으로 배를 채우고 지식을 쌓았어요. 그래서 책을 다 읽고 나면 소금 한 줌 톡톡, 후추 두 줌 톡톡 뿌려서 꿀꺽 먹었어요. 가난뱅이 여우 아저씨는 책을 마음껏 살 수 없어 가구들을 전당포에다 전부 맡겨버렸어요. 책을 더 이상 먹을 수 없어진 여우 아저씨는 어렸을 때부터 단골로 다녔던 길모퉁이 서점보다 1000배나 많이 책들이 있는 건물을 눈여겨봤어요.
맛있겠다. 맛있겠어.
여우 아저씨가 넓은 건물로 들어가 책들이 가득 찬 책장 사이를 입맛을 쩝쩝 거리며 돌아다녔어요. 여우 아저씨는 오랫동안 도서관 나들이를 했어요. 하지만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사람들은 누가 책을 먹는다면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도서관 사서도 많은 책들이 침에 흠뻑 젖어 있는 것을 봤어요. 그런데 그런 책에서 역겨운 짐승 냄새가 나지 뭐예요. 게다가 어떤 책들은 송두리째 없어져 버리기도 했어요. 사서는 어쩐지 여우가 수상했어요. 헐, 여우 아저씨가 글쎄 러시아 문학 쪽으로 어수렁거리며 가더니 거기서 특별히 멋진 책을 뽑아들어 번개처럼 빠르게 소금과 후추를 톡톡 신나게 뿌렸어요. 그리고는 마침내 덥석 책을 물었답니다.
당장 그 주둥이를 우리 책에서 빼지 못해요. 오늘부터 당신은 출입 금지예요.
읽을 것도 먹을 것도 없는 불쌍한 여우 아저씨는 길거리에서 나누어주는 광고지라든가 공짜 생활정보 등을 닥치는 대로 먹다가 결국 소화불량에 걸리고 말았어요. 배가 너무 고파 참을 수 없는 여우 아저씨는 나쁜 생각을 하고 털모자를 푹 눌러쓰고 가방을 메고 길모퉁이 서점을 향해 갔어요. 길모퉁이 책방에서 책을 가득 채워 너무 무거워진 가방을 들고 나오면서
이렇게 무거울 수가. 다음에는 손수레를 빌려야겠어.
집에 돌아온 여우 아저씨는 신나게 책을 읽고 개걸스럽게 책을 먹었어요.